여러분 안녕하세요. 성남분당 보은철학원장 역술가 보은도사입니다. 오늘은 경남 사천 와룡산 자락에서 가족묘지 조성을 하는 과정을 간단히 준비해 보았습니다. 사천의 주산인 와룡산은 앞면으로는 사천만이 있어 전통적 풍수에서 묘지터를 정할 때 가장 이상적인 배산 임수의 지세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곳에 모신 분들은 지금 수십 년의 세월이 지나다 보니까요, 유골이 없는 분들은 영혼만 모셔서 조성을 했습니다. 파묘를 하는 모습입니다. 혹시 지금 두개골이 있나 해가지고 찾고 있는데요. 전반적으로 지금 다 녹아버렸네요. 두개골 조각들이 지금 발견되고 있습니다. 지금 수습을 하는 유골은 조금 전에 조상님과 다른 분의 유골입니다. 척추를 수습하고 있는 모습인데요. 이 가느다란 나무의 척추를 깨는 것은요, 칠습판 위에 염습을 해서 모실 때에 그 순서나 방향이 바뀌지 않고 순서대로 모시기 쉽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거미줄처럼 보이는 실은 매장 당시에 사용했던 삼배 일부가 썩지 않았기 때문이고요. 명정은 나이롱을 사용을 했습니다. 이 정도의 상태이면 상당수의 유골이 보존이 되어 있겠는데요. 오늘처럼 여러분들의 조상의 유골을 하루에 파묘를 할 때는 어느 분의 조상의 유골인지 모두 표기를 해두어야 나중에 조상님들의 유골이 바뀌는 것을 막을 수가 있습니다. 두개골은 수습이 안 되었으니 계속 또 살펴볼까요? 드디어 두개골의 모습이 보이고 있네요. 지금 보이는 하얀 것은 치아입니다. 대체적으로 두개골은 잘 보존이 되어 있습니다. 치아는 물론 코뼈까지 그대로 보존이 되어 있네요.
아, 그러니까 여기다가 저기 다이아몬드도 한 주먹
<laughs> 이 유골을 수습하는데 숙연해지는 분위기를 애써 감추기 위해서 다이아몬드도 한 주먹 넣어두고 해야 하는데 없다는 보은철학원 이장팀의 우스갯소리인지라 오해 없으시길 바랍니다. 이처럼 산속에 묘지를 두게 되면요, 요즘에는 정말로 관리하기가 힘듭니다. 지금 이 모습은 의뢰인의 모친으로 타겟이 유골 상태로 화장을 해서 파편 같은 뼈 조각을 볼 수 있습니다. 잘 모르시는 분들이 계셔서 좀 설명을 드린다면, 화장이 끝나면 가마에서 그대로 유차를 꺼내 유족들에게 보여주고 유골을 곱게 유분으로 빻을 것인지 거칠게 유골 상태로 빻을 것인지를 미리 물어보게 됩니다. 이 경우에는 유골 상태로 모신 것입니다.
아, 아버님 어머니 좋은 데로 가서 즐겁게 사십시오. 아, 말 한마디라도 하고 오시오 기왕이면.
무사히 잘 마치고 바라보는 사천 석양 낙조의 모습이 참으로 아름답습니다. 사천 앞바다에 떠있는 작은 섬들과 바다를 붉게 물들이고 있는 노을지는 모습이 실로 장관이 아닐 수가 없네요. 사천만을 굽이도는 긴 해안선의 저녁 노을은 한 폭의 풍경화를 보는 듯합니다. 새로운 장지에 모신 조상님들이 항상 이곳 앞바다를 보면서 확실한 생기를 받아들여 대대손손 후손들이 별탈 없이 크게 복으로 이어지는 동기 가문을 하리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